입니다. 저기 거품지대를 노리고 캐스팅. 이렇게 파도가 좀 심하고 이런 내가 그 생각하는 착수음보다 다른 소리가 더 크게 되면 굳이 이렇게 무거운 찌를 써서 착수음이 내가 원하는 대상어에게 엄청난 영향을 미친다? 그렇진 않아요. 예. 그렇진 않고 오히려 이렇게 지금은 이제 바닥에서 점점점 물이 들어오는 시점인데, 물이 이런 식이면 나가는 물이 아니고 들어오는 물이기 때문에 뭐라고 해야 되나, 내가 원하는 포인트까지 캐스팅을 하지 않으면 조류가 흘러가는 방향에 따라서 내 그거를 주기가 상당히 힘들어. 무슨 소리인가 알지? 그러니까 최대한 엄청나게 무거운 찌는 아니지만 내 대랑 내 줄의 그 밸런스가 맞는 찌를 사용해서 최대한 비거리를 좀 멀리 쳐서 거기서부터 점점점 끌어당기면서 잡는 식의 낚시를 하거나, 아니면은 반탄류를 태워서 최대한 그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좀 머물 수 있게 그렇게 해두신 다음에 낚시를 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해요. 지금은 많이 물 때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약간 뭐랄까 그 간을 보는 거죠. 앞으로 수위도 더 높아지고 그럼 입질도 더 많아질 건데 그 상황에서 어떤 식으로 잡아야 좀 더 유리한가, 파도 그런 거를 이제 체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입질 많으면은 아, 이쪽으로 올려야겠다, 아, 저쪽 지역에서 또 블랙들이 무리가 형성이 돼 있나 보다, 그걸 빨리 파악을 해야 돼요. 처음에 와서는 저도 그러니까 처음부터 바로 영상을 키진 않아요. 한두 마리 잡을 때까지 그냥 뒀다가 한두 마리가 연속적으로 잘 나온다 싶으면 그때 영상을 키고 잡습니다. 그래야지 영상을 갖다가 그렇게 10마리 잡는 거를 올릴 수가 있지, 뭐 체크도 안 하고 가다 뭐 던지면 무조건 나오는 줄 아는데 그건 아니에요. 항상 체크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들어가죠? 지그시 견제. 톡 걸었어. 오케이.
멀리서 나와 역시. 아, 근데 이거 힘쓰는 게 드라마네. 아니네, <laughs> 블랙이네. 아우, 블랙인데 씨알이 좀 큽니다. 원하는 대상어종이 나왔어. 아까 전부터 안 나오다가, 왜 그러냐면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좀 이따 동영상을 올릴까 말까 지금 고민 중인데 3.5 목줄도 그냥 터졌거든요. 그래서 저기 뭐야, 드라마인 줄 알고 챔질을 좀 강하게 했는데 블랙이 나오네. 어쨌든 아와시는 잘 됐습니다. 생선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생선 확인. 3.5 목줄로 하고 있고, 지금 얘네들이 활성도가 오늘 희한하게 바닥인데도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최대한 멀리서 나와요. 지금 멀리서 나오기 때문에 이왕이면 저렇게 너울성 파도가 왔을 때 장타를 치시는 게 좋아. 그래야지 능성이를 넘기고 파도는 피하고 내 거는 순간적으로 겉조류가 밖으로 빠질 때 더 멀리 가거든. 지금 예나에서 잡고 있고, 오랜만에 지금 갯바위 찌낚시를 하는 건데, 요즘에 이제 장어 낚시를 제가 좀 많이 다니거든요. 근데 장어는 밤이니까 이게 영상이 안 나오더라고. 잘 영상이 이쁘게 안 나와요, 고프로가. 그래서 그냥 그때그때마다 잡을 때마다 이제 휴대폰으로 찍어서 그냥 저희 단톡방에는 올리고 있는데, 오랜만에 지금 좀 이따 이제 가면서 제가 이런저런 얘기를 할 건데, 영상 키운 이유가 있어요. 뭐 여러분한테 맨날 똑같은 블랙피쉬 잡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찍은 것도 있고, 겸사겸사 뭐 감사의 말씀도 좀 드리고, 그리고 족같은 새끼들 욕도 좀 하고. 지금 찌하고 나의 거리가 40m? 40m 정도 됩니다. 30에서 40m. 아까 전에는 바로 물었는데 지금은 또 바로 안 물거든. 내가 볼 때는 뽕돌을 저기까지 던지면, 저기는 한 수심이 5m에서 왔다 갔다 나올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런 데는 살짝 뽕돌을 물려줘야 돼. 비봉돌 정도 하나 물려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좀 더 지켜봅시다. biting을 바로 하든지.
그러니까 얼마나 입질이 빠르게 들어오냐 늦게 들어오냐에 따라서 뽕돌을 물리냐 안 물리냐 이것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대상어가 머무는 수심층을 파악을 할 수 있거든, 대충은. 어우, 파도 살벌하죠? 지금 입질이 오고 있어. 멀리서 입질아, 멀리서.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지금 뜯어먹는 중인 것 같아. 줄을 더 주고. 아까대랑 비슷한 시간이 흘렀는데도 입질이 없다? 그럼 무리가 깨지거나 아니면은 한 마리 중에서 한 마리 나온 거니까 다른 그룹이 형성되어 있는 데를 좀 찾을 필요가 있어요. 지금 또 입질입니다. 들어갔어요. 지금 들어갔는데 내가 저렇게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는 챔질을 조금 강하게 해줄 필요가 있어. 저렇게 멀리 왜 그러냐면 전달이 잘 안 되면 후킹이 잘 안 돼. 아, 뭔가 이거 지금 예민하게 뭔가 물고 있는 건지.
아니야. 견제 톡 알았어. 어우, 파도 걸었죠 여러분. 생선에 맞는 드랙. 그렇지. 그래야지 목줄을 여유롭게 쓸 수가 있다고. 좀 더 쓸 수 있다는 거예요. 목줄을. 목줄은 기스가 나거나 늘어나면 갈아줘야 되는데 드랙이 여기서 이렇게 풀리면서 뭐라고 해야 되나, 목줄이 가진 생명력을 조금 연장시켜 주는 거지. 블랙입니다. 네네. 이왕이면 밀어주는 파도를 태워서. 사이즈도 나쁘진 않아 얘네들이 지금. 야, 요것도 안 올라오잖아. 미치겠네. 센 파도 계속 치다가 결정적일 땐 안 올라와. 그래서 여차여차해서 올렸습니다. 으사! 자, 생선 보세요. 블랙이 얼마나인가. 이상 blackfish입니다. 저기 호말 있는 대로 캐스팅. 이렇게 챔질할 때 안 터질 정도로 드랙을 맞춰놓고, 지금 나온 blackfish가 largemouth 종류야. 회유성을 하면서 잡는 애들이기 때문에 급하게 입질할 확률이 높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들어가도 후킹이 잘 됐을 거라 생각하고 챔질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 나오냐에 따라서 그 blackfish의 그 전체적으로 그 걔네들이 그룹이 가진 그 성향이 있거든요. largemouth가 많은 상황에서는 막 서로 미끼를 경쟁하면서 먹으려는 그런 게 있어. 그러니까 그냥 덥석덥석 삼키는 거지. 그럴 때는 찌가 살짝만 들어가도 바로 챔질해도 후킹이 잘 돼요. 그런 상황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또 들어갑니다. 현재 톡 걸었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내가 말하는 게. 이해가죠, 뭔 소린가. 그리고 그거에 맞게 드랙을 설정하고, 이게 원래 한여름에나 largemouth가 활동을 많이 하는데 지금은 또 이렇게 나와주네요. 저기 거품지대, 거품이 있다는 거는 그쪽에서는 약간 조류 활동이 좀 덜하다는 거거든. 자화선 드래그을 살짝 조이고, 조류 활동이 좀 덜 움직인다는 거는 거기에 풀 같은 게 모이면은 쌓일 확률이 높다는 거지. 고기를 띄워놓고 파도가 밀 때, 어허이 어허이, 좀 더, 야야야야야, 그리고 좀 더 잠고 요번 파도 가자. 툭 치고, 그렇지. 흉돌을 하나 더 다른 게 신의 한 수네. 이쁘장한 놈 나왔다. 자, 생선 확인.
아직 한 발 남았다.